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시즌 대비용으로 카나이 네 개를 적용한 폭풍질주 수도사입니다. 정확히는 폭풍질주 기술을 사용하는 정의 수도사가 맞겠죠. 이번에 카나이 사 슬롯으로 인해서 무기의 선택이 좀 더 수월해졌기 때문에 수도사도 엄청나게 버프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대균에서는 셴룽 세트를 착용하고 카나이의 원킴나우를 사용할 수가 있죠. 일균에서도 인검과 복수의 바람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해졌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셴룽의 버프로 인해서 대균에서는 정말로 한방 데미지가 장난 아니더군요. 참고로 지금 대균 테스트를 잠깐 하고 왔는데 최고 육백 조까지 나오는 걸 봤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정렙과 보석업이 뭐 아직 부족한 것을 감안을 하더라도 세팅이 잘 되어 있으면 뭐 한방에 천 조 이상은 나올 듯 합니다. 역시 한방 터트리는 맛이 좋은 수도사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십이 시즌 대비용으로 일균용 세팅과 그 다음에 대균용 세팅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일균용 세팅입니다. 인검을 사용한 빠른 진격타와 정의 세트의 폭풍 질주 딜로 하는 방식입니다. 아이템을 봅시다. 이렇게 정의 오 세트와 그리고 크림슨 이 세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손목은 세 자리의 증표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실명일 때 증댐 효과가 있는데 발동은 눈부신 섬광으로 하고요. 대균에서처럼 세밀하게 하고 싶으면 마우스 왼쪽에 눈부신 섬광으로 지정을 해도 되지만 일균용 세팅인 만큼 편하게 일 번으로 지정하고 헬퍼로 그냥 돌려주었습니다. 액세서리 목걸이는 시간의 향취를, 반지는 이렇게 집자 세트를 착용을 하였습니다. 집자 세트의 경우 자원 생성 기술로 몹을 타격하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증댐 효과만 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집자 세트 말고 원소의 동이나 요르단 등을 조합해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기는 원킴나우와 복수의 바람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전설 보석은 갇힌 자, 강한 자, 태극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카나에는 균형, 천벌, 왕실반지, 인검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스킬을 봅시다. 전체적으로 일균에 맞게 이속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폭풍 질주는 이속이 있는 순풍눈도 좋지만은 진격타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속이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평타가 좋은 전기장 눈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헬퍼는 눈부신 섬광과 그 다음에 해탈 이것만 돌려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대균용 세팅입니다. 아이템과 스킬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딜 메커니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셴룽 때문에 딜은 엄청나게 좋지만 이게 극딜을 발동하는 조건이 까다롭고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소 초보분들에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재들에게 잘 맞지 않는 세팅일 수 있습니다. 셴룽은 두 가지 세트 효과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격 생성 기술의 피해가 증가하는데 폭풍 질주 세팅에게는 이게 해당이 되지 않죠. 두 번째는 공력이 가득 차면 공격력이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가 발동이 됩니다. 이때 공력이 빠른 속도로 소모가 되는데 영이 될 때까지 이 증된 버프 효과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천 세트를 사용할 때는 이 버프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평타를 치곤 했죠. 하지만 폭풍 질주 세팅은 어, 이 버프 효과 유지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공력이 소모가 될 때 극딜을 해야 합니다. 즉 기존에 사용하던 동료눈으로 스택을 쌓고 냉피 타이밍에 터트려서 극딜하는 방식에서 물피 아홉 시 방향에서 공력을 풀로 채워 냉피 타이밍에 셴룽 효과까지 받도록 하는 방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냉피 타이밍에 동료눈 스택과 함께 셴룽 효과까지 모두 해야 하기 때문에 타이밍 잡기가 더욱더 어려워졌죠. 하지만 타이밍만 잘 잡으면 엄청난 극딜을 보여주기 때문에 많이 연습해서 하시면은 뭐 괜찮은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봅시다. 정의 오 세트와 이렇게 일균 때와 동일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크림슨 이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해줍니다. 손목은 세자르의 증표를 사용을 하였고요. 발동은 눈부신 섬광으로 합니다. 마우스 왼쪽에 이렇게 지정을 해두면 어, 폭풍질주 동료눈으로 스택을 쌓고 터트릴 때 눈부신 섬광도 같이 나가기 때문에 편합니다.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시간의 향취를, 그 다음에 반지는 원소의 동과 화합의 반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무기는 당연히 셴룽 세트를 사용을 하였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이템 세팅은 재감과 강피 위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재감을 풀로 세팅을 해도 해탈의 쿨을 모두 돌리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비는 시간은 뭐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전설보석은 갇힌 자, 고통받는 자의 파멸, 그리고 태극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카나이는 균형, 레페브레의 독백, 왕실반지, 원킴나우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레페브르의 독백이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좋지만은 공격력까지 생각을 한다면 집중의 어깨걸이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스킬을 봅시다. 전체적인 스킬은 이렇고요. 폭풍질주는 동요눈을 사용해서 스택을 쌓고 한 번에 터트리는 구조입니다. 평안의 승천을 사용한 이유는 고단에 가면 해탈에 비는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스택을 쌓고 있을 때 위급할 때 사용을 해서 스택을 잘 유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그만큼 한방 타이밍이 중요한 세팅이다 보니까 죽지 않는 것도 중요하겠죠. 헬퍼는 해탈만 돌려주었습니다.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아직 안 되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신들께서 피해를 베푸시네요. 공격이 충분치 않아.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너무 심각해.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 아직 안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돼.
공격이 준비되지 않았어. 넌 패배했다. 공격이 필요해. 아직 안 되겠다. 제대로 들어갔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기다려. 영원의 물결 빠져. 공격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기다려. 치유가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구나. 조금 더 기다려. 폭풍이 내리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구나. 네 힘으로 안 된다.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구나. 기다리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신들께서 아직 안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군. 넌 승리했다. 더는 못 되겠군. 내 이름은 우르시, 먼 용사여. 자, 어디 한번 보자.